예, 안녕하십니까 불자 여러분. 어, 오늘은 용천사 어, 대웅전 뒤편에, 뒤편에 어, 우리 야생 녹차밭에 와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 용천사 야생 녹차밭은 어, 대나무, 어, 이것이 일명 조릿대라고 하는데 키 작은 대나무입니다. 그래서 이 조릿대가 산재해 있는 이 사이사이에, 사이사이에 녹차밭이 한 사오천 평 정도 이렇게 산재해 있습니다. 이 녹차밭은 어, 아마도 구한말 내지는 어, 조선 말 정도에 그 정도부터 시작해서 수십 년, 어쩌면 일, 이백 년 정도 어, 훨씬 지난 그런 자연 야생 녹차밭입니다. 그래서 이 녹차밭을 어, 저희가 잘 가꾸고 한다 하면 어, 우리 또 함평에 유일하게, 유일하게 조성된 어, 야생 녹차밭입니다. 특히 용천사 어, 야생 녹차밭은 어, 우리가 말하면 죽로처럼 대나무 사이에 어, 자연 그대로 제가 별도로 뭐 거름을 주거나 뭐 그런 거 없이 자연 그대로의 어, 여기 녹차밭이 재배되어 있습니다. 특히 저희 어, 용천사 자연 야생 녹차밭은 어, 첫째 향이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여기서 그 채취해서 제가 지난, 어, 한 십오 년 전에 채취해서 마을 사람들과 같이, 어, 우리가 구증국포라고 하지 않습니까? 어, 서로 덮어서 더 덮는 법도 가르쳐 드리고, 그래서 저희가 이게, 어, 같이 나누어서 먹는, 어, 그런 곳입니다. 어쩌면은 가장 그 소중한 우리 자연 유-, 유산이고, 또 우리 스님들과 가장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는 것이, 어, 이 차입니다. 어, 특히 여기는 청정지역이고 주변에 오염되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바람과 물과 오직 토양만을 가지고 또 이렇게 수십 년, 수백 년 동안에 이 자리를 지킨 것이, 어, 여기 용천사의 그 야생 녹차밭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산책로 길을, 어, 걷다 보면, 어, 절 뒤편 쪽으로, 어, 이렇게 산재해 있습니다. 저희가, 어, 이렇게 보기에는, 어, 정돈되고, 어, 잘 가꿔지지 않아서 그냥 좀 허술하게 보일지 모르지만, 어, 이 자체가 보니까 훨씬 더 강하고 진하고 또 향기로운 그런 녹차가, 어, 여기서, 어, 자라고 있고, 또 이 녹차를, 어, 우리가 이른 봄에, 봄에 채취해서, 어, 뭐 거기에 세작이 됐든 우전이 됐든 저희가, 어, 그때그때마다 채취해 먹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세작이라고 그러는데, 녹차가, 음, 뭐 가늘세자, 참새세자, 참새작자에서 마치, 어, 새의, 참새의 혓바닥 같이 생겼다고 해서 우리는 세작이라 하고, 뭐 우전은, 어, 고구전에 딴 그 녹차를 우전이라 하는데, 그래서 아마 뭐 세작은 세작대로의 그런, 어, 맛이 있고, 또 이파리가 조금 더, 어, 강했을 때는 강했을 때 또 맛이 있고, 또 잎이 다 컸을 때 그걸 따서, 어, 최근에는 그 황차라고 하는, 어, 발효를 또 만드는 그런 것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예, 제가 다시 새롭게, 어, 이 녹차밭을 좀 잘 보존하고 또 함께하는 그런 동호인을 만들어서, 동호회를 만들어서, 어, 녹차가, 어, 물론 면적은 작은 면적입니다만 저희가 함께하는 그 향을 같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용천사가, 어, 되기를 희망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눈 오는 눈과, 어, 우리 대나무와 조릿대와 그 속에서 지금 이렇게 연연하게 강하게 버티고 있고 또 이렇게 자라고 있는 녹차밭을 보면서, 어, 새삼스럽습니다만은 저 거의 참나무밭이 많습니다, 이가. 그래서 지금은 이파리가 다 이렇게 떨어졌고, 원래 우거져서 뭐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 지역입니다만, 어, 바람이 잘 통하는 지역에서 아마 그러한, 어, 녹차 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보면 여기가 거의 돌밭이에요, 돌밭.
거의 돌이 바위가 산재해 있는 곳에 이렇게 하나하나씩 그 틈을 삐집고 나온 것이, 어, 지금 현재 우리 야생 녹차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저희 용천사를 혹시 방문하시고 오신다 하면 산책로가 그렇게 막 경사면이 심하고 그러질 않으니까, 않으니까 한 바퀴 돌면 한 삼, 사십 분 천천히 돌아도, 그래서 그 사이에, 어, 꽃무릇 밀집 지역하고 우리 야생 녹차밭이 같이 혼재해 있습니다. 한꺼번에. 그래서 꼭 한번, 어, 와보시고 아마 뭐 한 사월 달에서 오월 달 사이에 녹차를 채취하니까 그런 채취할 기회가 있으면, 어, 같이 오셔서 함께 한번 체험도 해보고 그러면 좋을 듯 합니다. 우리 모든 불자 여러분들, 오늘은 용천사 산책로, 산책로 녹차밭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. 불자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하시고 부처님의 자비가 그윽하시기를 축원 올립니다. 성불하십시오.